일 과고요. 이천이십이 년 개정 교육이라서 이제 너희들이 교과서가 새로 바뀌잖아, 올해부터. 그래서 바뀐 교과서로 어, 너희들이 공부하게 되는데 지금 이제 화명중학교하고 용수중학교는 교과서가 똑같은 교과서를 하고 있어. 그래서 어, 동아 출판사에서 나온 윤정미 대표 저자가 만든 거고 시험 대비 우리 단원 정리를 한번 해볼 겁니다. 시험은 치지는 않지만 우리가 이걸 항상 교과서를 미리미리 공부하도록 그렇게 어, 할 겁니다. 자, 일 과는 Happy Together예요. 같이 행복하기 뭐 이런 뜻이겠지, 그지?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Together, 더불어 사는 삶의 소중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일 과입니다, 일 과. 어, 교과서가 개정되면서 그림이 너무너무 귀여워진 것 같아요. 원래 그림은 귀여웠거든. 근데 좀 더 귀여워진 것 같아요. 음. 자, 이번에 study point를 한번 볼게요. Study point는 자, 여기 보면 우리가 의사소통 기능이라는 게 있어. 의사소통 기능은 우리가 이제 대화문을 배우는 거거든. 거기 보면 인사하고 답하기. 항상 일 학년 일 학기는 인사하고 답하는 게 나옵니다. 음. 그 평가 문제 지금 너희들도 앞부분에 대화문 쪽에 보면 아마 나올 거예요. 자, how is it going? 자, how's it going? 어, 뭐 어때? 기분이 어때? How are you? 뭐 이런 거랑 똑같은 뜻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pretty good. 어, 꽤 좋아. Pretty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는 부사로 쓰여서 꽤라는 뜻이고요. 꽤 좋아 이런 뜻입니다. 이건 형용사죠. Pretty가 good을 수, 수식하고 있죠. 이런 형태에 나오고. What's your favorite subject? 네가 가장 좋아하는, favorite는 가장 좋아하는 야. 네가 가장 좋아하는 어, 과목이 뭐야? 그러니까 it's science, 과학이야. 이런 것들. 좋아하는 거 묻고 답하는 게 나옵니다. 우리가 what's your favorite 다음에 이 subject 다음 subject 대신에 뭐 food를 쓸 수도 있고 color 쓸 수 있고 singer 쓸 수 있고 여러 가지로 바꿔 쓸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reading에는 who is in your heart? Heart는 심장이죠. 근데 여기서는 심장이 아니라 마음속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네 마음속에는 누가 있니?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누가 너의 마음속에 뭐 남아있는 사람이 있니? 아니면 오래 기억되는 사람이 있니? 뭐 여러 가지 의미로 될 수 있어. 아니면 지금 나를 내 마음속을 차지하고 있는 사람 누구니? 뭐 이런 거. 어, 차지하고 있는 사람이 꼭 사랑한 사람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어, 눈빛으로 이렇게 웃음을 지어보는 사람은 연인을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네요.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언어 형식을 보면 이게 이제 grammar예요. 우리가 grammar에는 be동사하고 일반 동사가 나와요. 일반 동사. 우리가 동사라고 하는 거는 주어의 아주 핵심적인 부분이죠. 그죠? 우리가 문장은 주어와 동사로 연결되어 있는데 어, 이 동사의 성질에 따라서 이 뒤에 어떤 것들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어, 문장의 형식이 나뉘기도 하고 문장의 구조가 이제 달라지죠. 그죠? 그래서 동사는 아주 핵심이 되는, 문장 속에서 아주 핵심이 되는 단어인데 이 동사의 종류가 우리가 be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가 있어요. 일반 동사. 근데 너희들이 동사라고 이름 붙이는 게 한 개 더 있어. 뭐가 있어?
조동사가 있죠. 조동사. 근데 조동사는 스스로 동사의 역할을 할 수는 없으니까 동사를 달고 오는 거고 동사를 도와주는 개념이었지. 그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비동사와 일반 동사가 이 동사 자리에 들어오더라. 여기 플러스로 조동사가 어, 동사를 도와주는 아이가 하나 더 있더라라는 거 알아두면 돼요. 자, I am 지훈 and my best friend is 민수. 자, I am 지훈, my best friend is 민수. 이렇게 비동사에는 am, are, is가 있는데 여기서는 I가 나왔으니까 am, my best friend 나왔으니까 is 이렇게 나온 거예요. 뒤에 가서 선생님 또 설명하겠지만 일반 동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모양 그대로 play를 쓰는데 앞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삼 인칭 단수라고 하면 she하고 he하고 it 이런 게 나올 때 어, plays 하고 s 붙여야 되는 거. 현재 시제에만 해당되는 말이죠. 그죠? 그런 것들이 일과에서 나오더라. 자, 그래서 밑에를 한번 보면 음, 자, how's it going? 뭐 이런 거 아까 전에 앞에 나왔죠. My favorite subject is science. 이렇게 지금 묻고 답하고 하는 거 아마 학교에서 선생님들하고 어, 친구들하고 같이 듣기 하면서 아마 공부하게 될 거예요. 음. 여기 보면 What are your favorites? 네가 가장 좋아하는 건 뭐야? 음, write and talk with your partner. 너의 파트너와 이야기해봐. 그러니까 학교에서 아마 수행평가나 아니면 학교에서 활동하겠죠. 그죠? 자, I like science. 나는 과학을 좋아해. It's my favorite subject. 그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야. What about you, 미나? 너는 어때, 미나야? 이랬어. 그러니까 science is my favorite subject too. 자, 과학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기도 해. 나도 그래. 이런 말이죠. I like it a lot. 난 많이 좋아해. 이런 말이고. I like math. 자, 우리가 표현을 할 때요. 이런 과목을 먼저 넣고 is my favorite subject를 해도 되고 I like, I like를 넣어서 쓸 수도 있어요. I like math. 아니면 어, what's your favorite subject라고 물어봤을 때 it라고 써도 되죠. 표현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반복되는 질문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What's your favorite sport? Why do you like it? 네가 왜 그거를 좋아하니? 이런 말인데 여기 밑에를 보면 어, 여자애가 교복을 입고 나왔어요. Hello, my name is 박미소. 미소래요. 박미소래요. I like pop songs. 난 팝송을 좋아해. Sam Miller is my favorite singer. Sam Miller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야. I also like basketball. 나는 농구도 좋아해. I often play with my friends. 나는 often이 뭐야? Often. 음, 종종 이런 말이죠. Often은 빈도부사예요. 빈도부사 하면 우리 떠오르는 거 있죠. 뭐 있어요?
빈도부사. 빈도부사라고 하면 빈도 몇 번을 하는가를 얼마나 자주 하는가를 나타내는 거야. 그럼 우리 빈도부사 하면 떠오르는 거 없어? 빈도부사. 이런 often 같은 경우는 얘랑 비슷한 단어들 뭐 있어요? 우리가 빈도를 나타내는 거 often 말고 뭐 있어요?
오,
뭐 always 있고 sometimes 있고
네버,
어 never 있고 또 어 usually 이런 거 있죠.
여기서.
그 다음 often 있고 그 다음 뭐 rarely, seldom 이런 거는 좀 부정의 의미죠. 이런 것들이 있어. 거의 뭐뭐 안 하는 이런 뜻이고 항상, 때, 뭐 때때로, 대개, 거의 안 하는, 종종 이런 거. 이런 것들은 빈도부사라고 부르는데 이 빈도부사의 중요한 건 뭐냐면 위치가 중요해요. 위치. 빈도부사의 위치가 중요해요. 우리가 주어 동사를 구분할 줄 알고 이 동사가 어떤 성질인지 알아야지 빈도부사를 잘 넣을 수 있어요. 빈도부사의 위치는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줄여서 조비디 일합이라고 알려줬죠. 기억납니까? 진짜 기억나는 거 맞죠? 기억 안 나면 조금 내 가슴이 좀 철렁할 것 같은데. 음. 자, 그래서 조비디 일합. 그래서 우리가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이야. 그럼 play는 무슨 동사인가요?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 그러니까 일반 동사 앞에 often이 쓰였어요. 대답을 하고 싶은데 선생님 영상 찍어서 대답 못하는 거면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너희들 말고는 볼 사람이 없으니까요. <laughs> 자, 그 다음. 음, <clears throat> 뭐 캐릭터를 만들어 보는 거 뭐 이런 것들 있고요. 음, 뭐 만나서 반가워. 보통은 일과에는 전부 다 소개하기, 뭐 만나서 반갑다고 인사하기, 뭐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음, 여기 보면 Who is special to each person? 자, 각각의 사람에게 누가 특별한가요? 이런 말이 있어. 그런 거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선생님이 아마 영상을 보여줄 것 같아요. 학교 선생님이. 그러면 그거 보면서 질문을 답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Who is in your heart 해볼게요. 누가 너의 마음속에 있니? 이런 말이야. 음. 자, 이제 너희들 그 평가 문제집 보면서 빈칸되어 있는 부분들은 채워 넣으면서 선생님 설명을 잘 들으세요. 어, 문장이 어렵진 않지만 선생님이 그래도 조금, 조금씩 설명을 할 테니까. 자, I'm 지훈. 나는 지훈이야.
My best friend is 민수. 지금 우리가 비동사를 배우니까 비동사 봐야 되겠죠. My best friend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는 민수야. 민수 and I love rock music. 자, 민수하고 I가 주어고요. 두 명이요. 두 명이요. 두 명이에요. 주어가 두 명이니까 love. 지금 일반 동사가 쓰였는데 s가 붙지 않은 거야. 그죠? I 때문에 안 붙은 게 아니라 민수 and I가 주어 두 명이라서 민수와 나는 락 음악을 좋아해. 이런 뜻이에요. We are members of the school band Rocket. 자, 우리는 회원이야. 그러니까 members라고 하는 거는 회원이죠. 나는 회, 우리는 회원이야. We가 쓰였으니까 are 쓰였어요. 그죠? 우리는 회원인데 of the school band Rocket. Rocket이라는 학교의 밴드라고 하는 거는 동아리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나라로. 그래서 학교 동아리 Rocket의 회원들이야. 그러니까 we가 지금 한 명이 아니죠, 얘들아. 그러니까 we are members 하고 여기 s가 온 거예요. I play the guitar. 나는 기타를 연주해. 자, 여기서 우리가 어, 악기 같은 경우는 앞에 항상 the가 붙어서 오거든요. 우리가 스포츠 앞에는 the를 붙이지 않아요. 관사를 붙이지 않아. a, the, an 이런 거 붙이지 않는데 우리가 악기 앞에는 the를 붙이는데 요거는 좀 잘 봐야 돼요. I play the guitar. 그리고 기타 스펠링도 잘 봐야 돼요, 얘들아. 기타를 쓸 때 er 쓰는 친구들도 있거든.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자, I play the guitar and 민수 plays. 자, 나는 play 할 때 얘는 지금 일 인칭이니까 play를 썼는데 민수 같은 경우는 이게 삼 인칭 단수죠. 삼 인칭 단수. 삼 인칭 단수라서 plays 하고 s가 붙습니다. 그래서 민수는 the drums, 드럼들을 연주해. We are not good players. 우리는 자, 비동사의 부정은 뒤에 not을 붙이죠. 그죠? We are not good players. 우리는 좋은 연주자들은 아니야. But, 하지만 we have so much fun together. 자, 우리 이 but이라고 하는 거는 접속사예요. 접속사. 접속사라 하면 연결해 주는 거죠. 근데 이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기도 하지만 단어와 단어, 구와 구를 연결해 줄 수 있거든. 근데 그거를 이렇게 연결해 줄 때는 항상 앞뒤가 똑같아야 돼. 그래서 얘를 우리가 등위 접속사라고 하는데 등위 접속사는 앞에가 만약에 절이면 뒤에도 절, 앞에가 구면 뒤에도 구, 이렇게 접속사를 쌤이 세모로 표현하면 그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선 지금 주어 동사의 형태가 오고 여기 주어 동사 절이 왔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좋은 연주자들은 아니야. 하지만 <clears throat> 우리는 어, 함께 so much fun. 항상 뭐 많이 재밌어. 재밌는 시간을 보내 이런 뜻이겠죠. With 민수, I laugh all the time. 자, 민수와 함께 나는 항상 어떻게 한다? laugh가 뜻이 뭐예요?
웃는다 이런 뜻이야. 나는 웃어 이런 거야. 웃다 이런 뜻이죠. All the time, 항상 이란 뜻이야. 항상. 항상 나는 어, 웃어 이런 말이에요. Together, 함께 이런 말이죠. 같이 있으면 이런 뜻이야. 같이 있으면 we are happy. 우리는 행복해 이런 뜻이야. 같이 있으면 우리는 행복해. 음. 자, all the time은 내내 아니면 뭐 어, 항상 뭐 이런 뜻이야. All the time. 자, 뭐 그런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뭐 모르는 거 있어요? 질문할 거 있습니까? 없죠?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거 보면 I'm Hannah. 자, 한나예요. 한나. 그죠? 우리나라 말로 한나. Missus Schmidt, my neighbor, is a dear friend to me. 자, 여기서 지금 이 아이가 한나고요. 얘가 미, 얘가 아니고 이 할머니 분께서 <laughs> 미시즈 슈미트입니다. 알겠죠? 이건 아마 독일 이름이지 싶어요. 그죠? 자, 미시즈 슈미트 하고 콤마가 딱 들어갔어요. 여기에. 그리고 요 뒤에 동사가 나오죠. 자, 이 콤마는 동격의 콤마입니다. 동격. 동격이라는 건 동, 같을 동자가라는 뜻이에요. 이게 같은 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미시즈 스미트는 나의 neighbor, 이웃이란 뜻이죠. 나의 이웃인 어, 스미트 여사님은 이런 뜻이야. 뭐 부인은 아니면 뭐 여사님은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미시즈는. A dear friend to me. Dear이라고 하는 거는 소중한 이런 뜻이야. 소중한. 그래서 나, 어, 그 나에게는 소중한 친구야. 이런 뜻이야. 우리가 나이를 막론하고 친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She is a great listener. Great라고 하는 거는 좋은 이런 뜻이죠. 근데 여기서는 great listener니까 무슨 말이겠어? 좋은 listen. Listen이 뜻이 뭐지? 듣다죠. 거기에 이알을 붙여서 사람을 만들 수 있어요. 우리가 사람을 만들 때 이알이나 오알을 붙이거든요. 근데 이알을 붙였어. 그래서 여기 listener야. 그러면 listen 음, 듣다인데 듣는 사람이란 뜻이지. 그러면 great listener는 무슨 말일까? 좋은 듣는 사람이야. 이 말이 무슨 말일까? 우리는 어? 뭐라고? 잘 들어줘 이런 말이야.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야 이런 뜻이야. 그죠? 그녀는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야. 그리고 I often talk with her. 나는 종종 talk with her. 그녀와 함께 어, 이야기를 해. 나왔어요. 근데 우리가 이 talk라고 하는 거는 있잖아요. talk to나 talk with 이런 말이 이렇게 전치사를 붙여서 나와야 돼요. 얘들 알았죠? 나는 그녀와 함께 어, 이야기를 해. 종종 이런 말이죠. 요것도 일반 동사 앞에 빈도부사가 쓰였어요.
She doesn't talk much. 자, 여기서 우리가 talk라고 하는 이 동사가 일반 동사고 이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데 부정을 하고 싶을 때는 보통은 don't를 쓰지만 삼 인칭 단수니까 doesn't를 쓴 거예요. She doesn't talk much. Much는 많이라는 뜻이죠. 그녀는 많이 말하지는 않아. 이런 뜻이야. She just nods and smiles at me. 자, 그녀는, 그녀는 주어죠. Just는 단지 이런 뜻이야. Nods and smiles. 자, and가 여기서는 동사와 동사를 연결해주고 있는 거야. 그리고 얘가 삼 인칭이니까 여기 s 붙였죠. nods, 끄덕이다 이런 뜻이고요. 끄덕이다. 그녀는 단지 끄덕이고 and smiles, 웃는다 이런 뜻이야. 누구를 보고? 나를 보고. Smiles at me 하면 나를 보고 웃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그녀는 단지 끄덕이면서 나를 보고 웃어줘 이런 뜻입니다. Sometimes I'm sad. 자, 때때로 나는 음, 슬퍼 이런 말이야. 원래는 이 빈도 부사가 어, 비동사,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에 와야 되는데 얘가 문장 앞에 와가지고 그냥 이 문장 전체를 약간 수식하는 개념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때때로 I'm sad, 나는 슬퍼. And she bakes a cake for me. 그리고 그녀는 bakes a cake for me. 그녀가 bakes, 구워줘. 뭐를? 케이크를 구워줘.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구워줘. 이런 뜻이. 음. 그래서 우리가 bake A for B 하면 B를 위해서 A를 구워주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나를 위해서 케이크를 구워주셔 이런 뜻이야. Her cake is yummy. 그녀의 케이크는 yummy, 맛있어. And I feel alright, like magic. 그리고 나는 feel alright. Alright를, alright이라고 하는 거는 뭐 그냥 뭐 괜찮게 느끼는 이게 괜찮은 이런 뜻이야. 그래서 I feel alright. 나 괜찮아져. 왜? 나 아까 슬펐잖아. 그지? 근데 나 괜찮아진다는 거야. 뭐처럼? 여기서 like는 동사가 아니고 전치사예요. 전치사. 뒤에 명사가 나와서 뭐뭐처럼, 뭐뭐 같이 이런 뜻이야. 그래서 어, 나는 어, 좋아져. 뭐처럼? 마술처럼 좋아져. 이런 뜻이야. 조, 좋은 걸 느껴. 이런 말이야. 기분이 편안해져. 이런 말이겠지. 그치? 자, 그 다음 밑에 보면 With Missus Schmidt, I feel at home. 어, 미시스 Schmidt, 슈미트 여사님과 함께 있, 있으면 이렇게 with는 뭐뭐와 함께라는 뜻이지. 함께 I feel at home. 나는 음, 뭐 하는 것 같아. 집에 있는 것 같아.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뭐 편안하다 이런 말이에요. 음. Together, 함께라면 we are happy. 우리는 행복해.
음, 귀여운 dog이 나왔네요. Guide dog이에요. Guide dog은 뭐죠? 안내견입니다. 안내견. Guide dog. 안내견. 리트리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시각장애인들을 돕는 안내견으로 쓰잖아요. 그죠? 그런 걸 guide dog이라고 해요. I'm Tim. 나는 팀이야. 자, 팀이라는 남자애가 나와요. 그죠? 자, Hope is my guide dog and my best friend. 자, Hope라고 하는 거는 여기 대문자로 쓰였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guide dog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Hope는 그 개의 이름이에요. 그죠? Hope는 나의 안내견이야. 이런 뜻이야. 안내견이야. 그리고 my best friend. 나의 가장 친한 친구야. She is by my side twenty-four seven. 자, by가 뭐야? By. 뭐뭐 옆에라는 뜻이야. My side. My side라는 거는 뭐 내 곁이라는 뜻이지. 그래서 내 곁 옆에 twenty-four seven이 무슨 뜻일까? twenty-four seven. twenty-four는 이십사 시간이란 뜻이고 칠 일 동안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이게 칠 일 동안 이십사 시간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겠어? 하루에 이십사 시간인데 그거를 일주일 칠 일 동안이란 뜻이야. 결국에는 all the time하고 같은 거야. 항상이란 뜻이야. 늘 이런 뜻이야. 늘, 항상. 그래서 그녀는 내 곁에 항상 있어. twenty-four seven은 좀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많이 쓰더라고. She even goes to school with me. 그녀는 심지어 goes to school. 자, 그녀다 보니 이 그녀는 누구예요? 지금 she는. 호프죠. 호프가 암컷인가 봐. 요즘에 동물들한테 she, he를 붙이기도 해요. 얘들아. 어, 그래서 그 호프는 학교에 나와 함께 간다 이런 말이야. 이게 삼 인칭 단수니까 goes 붙였죠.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동사에다가 현재 시제 s를 붙이는 게 일반적인데 때에 따라서 이에스를 붙이기도 되고 때에 따라서 아이에스를 y를 i로 고치고 이에스를 붙이기도 하고 그렇게 하죠. 그죠? 어. 자, is she a good student? 그녀는 좋은 학생인가요? 이런 뜻이야. 음. Well, 글쎄 이런 말이야. 또는 음 이런 뜻이야. Well 하면 음 또는 글쎄. She mostly sleeps in class. 그녀는 mostly 하면 뭐야? 대부분 이런 뜻이야. 대부분. 그녀는 대부분 sleeps in class. 수업 시간에는 어, 수업 중에는 잠을 자요. But she teach, but the teachers don't mind. 하지만 선생님들은 don't mind. Mind라고 하는 거는 명사의 뜻도 있고 동사의 뜻이 있어요. Mind가 어떤 뜻이 있어요, 얘들아?
마음이란 뜻이 있죠. 마음. 근데 동사로는 신경 쓰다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but the teachers don't mind. 하지만 선생님들은 don't mind. 신경 쓰지 않아요. 뭐 우리 호프가 어떻게 공부를 하겠어요. 그죠? 음. 푹 자야지. 끝나고 나면 또 팀을 안내해야 되니까. 그래서 the teachers don't mind. 선생님들은 신경 쓰지 않아요. 선생님들 할 때 여기서 지금 주어가 복수형이기 때문에 복수잖아. 복수 주어자, 복수 주어잖아. 그래서 얘는 don't를 쓴 거야. 이게 삼 인칭 단수였으면 doesn't를 썼겠지만 그런 의미가 아니겠죠. 여기서는 그렇게 쓸 수가 없죠. 자, 그 다음 on weekends we go to the park and play together. 자, on weekends 잘 봐야 돼요. On 다음에 이렇게 weekends하고 s 붙이면 뭐뭐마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요거를 바꾸면 every weekend하고 똑같아요. weekend. 그래서 요거는 주말마다라는 뜻이에요. 주말마다. 자, 우리 그러면 토요일마다 해보세요. 토요일마다. 어떻게 할까? Every Saturday 또는 on Saturdays 이렇게 붙이면 뭐뭐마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주말마다 we go to the park. 우리는 공원에 가서 play together. 같이 놉니다. 이것도 동사로 연결돼 있죠. 이렇게 동사로. With hope. hope와 함께 I feel free and strong. 나는 느낀다. 뭐를 어떻게 느껴요? Feel free. 자유로움을 느끼고 강함을 느낀다. 나는 자유롭고 강함을 느낀다. 자, 이 feel이라는 동사를 잠깐 볼게요. 이 feel이라는 동사는 위에도 많이 나왔지만 feel은 감각 동사입니다. 얘들아, 감각 동사. 우리가 이 감각을 나타내는 게 feel, look, smell, taste, 그 다음에 sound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감각 동사들은 이형식 동사로 쓰이는데 뒤에 보어를 항상 형용사를 데리고 나오는 동사예요. 선생님 아까 전에 말했지만 문장을 만들 때는 동사를 기준점으로 뒤에 뭐가 나오고 어떤 게 나오고가 변할 수 있다 했어. 자, 이 feel이라는 동사는 감각 동사예요. 그래서 뒤에 반드시 형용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feel free 할 때 free가 자유로운이라는 형용사고요. 그 다음에 strong이 강한이라는 형용사죠. 그래서 feel 다음에 free and strong이 나오는 게 아주 적절하게 잘 쓰인 거예요. 그래서 이 감각동사 다음에는 형용사가 나온다. 항상 머릿속 기억해야 된다. 그랬죠. 다시 감각동사가 뭐가 있었어요? feel, 또 taste, 그 다음에 look, smell, sound 이런 게 있어요. 요런 감각동사 다음에는 뒤에 형용사가 옵니다. 어, 이걸 계속 형용사가 온다고 선생님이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하면 어, 나는 자유롭게 느낀다 이렇게 해석을 하잖아. 우리 한국말로 하면. 뭐뭐하게 하면 우리는 부사처럼 만들고 싶어. 나는 행복하게 보인다. 이거. 너는 행복하게 보인다. You look Happy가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 행복하게니까 happily를 쓰고 싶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야. 너희들은 이미 이런 거를 많이 봐왔기 때문에 happily를 쓰면 이상하다는 걸 느껴. 근데 우리 한국말을 그대로 번역하는 습관이 되면 이게 바로 못 쓰는 거야. 그래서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래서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나온다. 자, 함께면 우리는 행복해. 이런 뜻이죠. 오케이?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세 명의 아이들의 이야기들을 들어봤어요. 첫 번째 누구였죠?
음.
지윤, 그 다음 한나, 그 다음에 팀 이렇게 들어봤어요. 그죠? 그래서 각자의 내용에 맞게 너희들이 잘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뒤에 가면 이렇게 이제 앞에 보세요, 얘들아. Read and complete라고 해서 너희들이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 세 사람의 약간 마음을 앞에 어, 이렇게 완성할 수 있거든요. 지훈이나 한나나 팀에 대한 거. 이런 것들은 아마 학교에서 reading을 다 끝나고 나면 아마 요거를 이제 reading, after reading activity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풀어보도록 합니다. 오늘 선생님이 이 본문은 다 설명을 했고요. 이제 선생님 말대로 이제 본문은 기본적으로 외우는 게 어, 학교 공부에 도움이 되니까 단어하고 본문을 외우는 걸로 선생님 숙제를 내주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